지난주에 말씀드린 감사 챌린지를 할 수 있는 감사 노트가 도착했습니다. 받아가셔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매일매일 챌린지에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놀랍습니다. 감사나무가 살아났습니다.
아니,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감사나무가 나와서 이제 감사나무가 자라도록 하고 있습니다.
아, 우와. 근데 왜 물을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물을 안 주고 계시나요?
감사나무는 네. 물로 자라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의 감사를 먹고 자라기 때문이죠.
아, 그러면 제가 감사한 내용이 있으면 여기에 쓰면 될까요?
오! 이 나무는 절대로 만지지 않습니다. 자, 보시면 나무주의 절대 만지지 마세요 라고 돼 있죠? 자, 그러면 챌린지를 참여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. 저쪽으로 가시죠.
가시죠. 자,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아름다운 여러 가지 종이가 있습니다. 이 종이는 한 장씩 이렇게 뗄 수 있는 종이고요. 이 종이를 이렇게 뜯어서 여기 보시면 송촌장로교회 육행시나 감사 이행시가 있습니다. 볼펜을 가지시고 여기에 육행시, 이행시 내가 원하는 걸 참여하는 걸 적으시고 구기거나 접지 마시고 이 상태 그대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 나뭇잎들이 쌓여서 나중에 감사나무가 풍성해질 것입니다.
많이 많이 동참해주세요.
동참해주세요. 선생님, 십일월 이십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?
네? 십일월 이십일요?
네,
음, 추수감사주일 아닌가요?
맞습니다. 그런데 또 중요한 날이 하나 더 있습니다. 혹시 오월 달에 태신자 작정하셨던 날 기억하시나요?
그럼요. 우리가 선포하고 작정하고 네, 나갔었죠.
네, 어, 선포하고 작정하고 깃발 흔들고 우리가 모두 함께 태신자 작정을 했습니다.
그렇죠.
지금 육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기도하시고 품으셨던 그 영혼들을 초청하는 날이 다가왔습니다. 그때 언제라고요?
십일월 이십이일.
이십일 저녁 일곱 시 우리 새가족 초청 축제가 있습니다. 그때 많은 태신자들, 우리가 마음으로 품었던 분들을 기도하시고 열매로 맺으시는 귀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초대해주세요.
네, 광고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컨벤션 지하 일 층에는 꿈사랑 작은 도서관이 있습니다. 독서의 계절 가을에 도서관 이용을 많이 해주십사 부탁드리는 거고요. 또 이미 이용하고 계신 분들은 가져가신 책, 빌려가신 책들을 좀 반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